안녕하세요. 자, 선생님들의 합격을 결정지을 마지막 관문이죠. 바로 시험 전 최종 이십사 시간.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그 막연한 불안감을 단단한 자신감으로 바꿔드릴 완벽한 계획을 알려드릴게요.
이 질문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. 나는 정말 준비됐는가? 정말 이 마지막 단 하루가 여러분의 시험 결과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해 주세요. 그 결정적인 시간을 어떻게 설계해야 하는지 제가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늘 우리가 함께 짚어볼 네 가지입니다. 먼저 합격 키트부터 챙기고요. 디원 시간 계획을 짜고 최상의 몸 상태를 만들고 마지막으로 모든 걸 완성시킬 승자의 마인드셋까지 그냥 이 순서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
자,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이건 그냥 물건 챙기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시험 당일날 여러분의 집중력을 흐트릴 수 있는 아주 사소한 변수들을 미리 제거하는 과정인 거죠. 그래야 우리 뇌가 백 퍼센트 시험에만 몰두할 수 있으니까요. 이건 뭐 말할 필요도 없죠? 기본 중에 기본. 근데 사람이 긴장하면 이런 걸 제일 먼저 까먹어요. 그러니까 오늘 밤 다른 건 몰라도 이 두 개는 가방 제일 잘 보이는 곳에 딱 넣어두고 주무세요. 아침에 허둥댈 일 없게요.
그리고 이건 진짜 꿀팁인데요. 만에 하나 수험표에 물을 쏟거나 구겨지는 그런 불상사 막아야 하잖아요. 꼭 여분을 챙기거나 파일에 싹 넣어두세요. 이런 작은 준비 하나가 당일 아침에 평정심을 지켜줍니다.
필기구는요, 제발 모험하지 마세요. 그냥 맨날 쓰던 거 내 손에 착 붙는 걸로 넉넉하게 세 자루 이상 챙기세요. 시험장에서 처음 쓰는 펜은 안 돼요. 그리고 시계? 이거 진짜 중요해요. 스마트워치? 절대 안 됩니다. 바로 부정행위로 간주될 수 있어요. 무조건 바늘이 있는 아날로그 시계여야만 합니다. 꼭이요.
옷은 신뢰감을 주면서도 내 몸이 편한 스타일이 최고입니다. 근데 여기서 진짜 비밀병기는 바로 핫팩이에요. 특히 겨울 시험은 손이 꽁꽁 얼어서 글씨가 막 날아다닐 수 있거든요. 따뜻한 손으로 자신감 있게 써내려가기 위한 필수템입니다.
시험 당일 우리 뇌랑 몸에 에너지를 공급해줄 간식도 잊으면 안 되겠죠? 특히 물 정말 중요합니다. 여러분의 목소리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려면 성대를 보호하는 미지근한 물이 핵심이에요. 차가운 물은 성대를 확 수축시킬 수 있거든요.
좋습니다. 물리적인 준비는 이제 끝났어요. 이제 두 번째, 시험 전날을 시간대별로 어떻게 보내야 성공적인 생체 리듬을 만들 수 있는지 그 완벽한 청사진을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
디원의 핵심은 딱 이 두 덩어리예요. 오후 세 시까지는 뇌를 살살 깨워주는 시간, 그리고 그 뒤부터는 푹 쉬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. 어때요? 되게 간단하죠? 이 구조만 기억해도 하루가 훨씬 평온해질 겁니다.
오전의 목표는 새로운 학습이 아니에요. 시험 당일에 리듬을 찾는 거죠.
당일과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이미 내 머릿속에 있는 만능 틀의 흐름을 눈으로 쑥 훑으면서 기억을 활성화하는 데만 집중하세요. 자, 여러분, 잠시만요. 이 문장 정말 마음에 깊이 새기셔야 합니다. 디원의 황금률, 절대로 절대로 새로운 거 보지 마세요. 이 시점에 새로운 걸 보면 자신감 대신 혼란과 불안만 커집니다. 마지막 날은요, 내가 가진 무기를 날카롭게 다듬는 시간이지 새로운 무기를 구하러 다니는 시간이 아닙니다.
저녁은 이제 완전한 휴식을 위한 의식 같은 거예요. 소화 잘 되는 익숙한 음식으로 몸을 편안하게 하고 따뜻한 샤워로 긴장을 싹 푸세요. 혹시 잠이 안 와도 괜찮아요. 절대 초조해하지 마세요. 그냥 눈 감고 누워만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는 충분히 회복됩니다.
그리고 잠들기 전에 이 강력한 시각화 훈련 꼭 한번 해보세요. 눈을 감고 시험의 모든 과정을 성공적으로 해내는 나를 영화처럼 그려보는 겁니다. 우리 뇌는요, 상상이랑 현실을 잘 구분하지 못해서 이 훈련이 실제 시험장에서의 침착함과 자신감을 만드는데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. 자, 세 번째 파트입니다. 이제 우리의 가장 중요한 악기를 조율할 시간이에요. 바로 선생님의 몸, 그 중에서도 목소리죠. 최고의 연주를 위해선 최고의 컨디션이 필요하니까요. 성대 관리는 정말 간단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의 싸움이에요. 여기서 가장 큰 적은 바로 카페인입니다. 성대를 건조하게 만들거든요. 시험 전날만큼은 커피랑 잠시 작별하고 따뜻한 도라지차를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
그리고 청심환 같은 안정제에 대한 아주 중요한 조언입니다. 혹시나 하는 마음에 평소 먹어보지 않은 약을 시도하는 건 정말 위험한 도박이에요. 오히려 극심한 졸음이 쏟아지거나 심장이 더 뛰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제발 모험하지 마세요. 자, 드디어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섹션입니다. 지금까지의 모든 물리적 준비를 완성시킬 단 하나의 열쇠, 바로 시험의 결과를 결정할 심리적 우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
이 문장 마음속으로 세 번만 반복해 보세요. 정말 강력한 생각의 전환 아닌가요? 여러분은 평가받으러 온 불안한 수험생이 아닙니다. 수년간 쌓아온 당신의 전문성을 선보이는 노련한 전문가입니다. 바로 이 심리적 프레임이 모든 걸 바꿉니다. 시험을 평가가 아니라 나의 전문성을 보여주는 시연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불안은 자신감으로, 긴장은 여유로 바뀝니다. 평가위원들은 점수를 매기는 심사관이 아니라 당신의 노하우를 배우러 온 참관객일 뿐이에요.
그리고 이런 승자의 마인드셋은 반드시 겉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.
수많은 지원자들이 긴장으로 떨고 있을 때 선생님의 그 안정된 목소리와 여유 있는 미소, 자신감 넘치는 눈빛은 그 자체로 가장 강력한 합격의 신호가 될 겁니다.
자, 이제 모든 계획은 준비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내일 그 시험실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당신은 어떤 사람으로 서 있을 건가요? 여러분의 빛나는 결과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